이렇게 치워보고 그래 맞아. 그래. 아이고, Thank you. 어머나, 뭐, 아이고, 뭘 이런 걸 주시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나, 아이고, 뭐 이렇게 큰 돈을 주고. 아유, 멋있게 먹으면 언니가 더 멋있네. 아이고, 뭐 이런, 고맙습니다. 아이고, 사랑해. 아이고, 어머, 고마워. 어? 춤 한번 춤. 춤추고 싶어? 그래? 춤 잘 추나 보지? 알아서 좀만 기다려봐. 내가, 이모가 좋은 노래 틀어줄 테니까, 나 이모랑 같이 춤추는 거야, 알았지? 그래. 아유, 뭘 또 주고 그러세. 아유, 고맙네. 아이고. 아유, 뭘 이런 걸 주고 그러세. 고맙습니다. 꽃길에, 아이고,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아이고, 뭐 이런 걸 주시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어머나, 뭘 또 주고 그러죠. 아이고, 아이고, 뭘 이런 걸 주고. 고마워요. 아유, 청주, 아이고, 오빠는 어디서 왔어요? 나오면서 오셨어. 그랬구나. 아이고, 오시느라고 고생 많아. 그 전에 한번 만났지, 내가. <laughs> 내가 한번 줬나, 오빠한테? 깔딱이 벗겼어, 내가? 그랬어. 아우, 그. 아, 진짜. 내가 다 쥐어 뜯어서 이렇게 됐나? 그래도 한 올 한 올 살아있네, 조금씩. 아이, 뽑기 못 뽑아. 가지런히 정리를 해야지, 이렇게. 그렇지. 잘해. 그래. 오빠 고마워. 밤에 나 봤어? 그래. 아유, 나 몸매 이쁘지 않던가? 이쁘지? <laughs> 오빠한테 내가 시집 간다 그랬나? 그랬구나. 아이고, 고마워. 아이고, 감사합니다. 내가 그때 미쳤는가 보어. 그지? <laughs> 아이고, 뭐 이런 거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복 받을게요. 아이고, 이런 걸 큰 거를 주고 그러죠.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열심히 살게요. 소풍 같은 인생 알았어. 아이고, 뭘. 응? 신미아리 화끈하게? 아이고, 그냥 10,000원 야금야금 주면서 그냥 조배기 시키네, 진짜. 그냥. 아이고, 내가 힘들어갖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3분의 1도 안 돼.
물 마셔, 물.
한 5분의 1 정도 되네.
아니야, 그냥. 자, 오빠, 호루라기 저기는. 응, 호루라기. 호루라기 거기. 아휴. 오빠, 저기서 오시래. 오빠 팬인가 봐. 응. 어? 왜? 어? 아, 10,000원짜리 줬다고 그러는 거예요? 에? 10,000원짜리 주니까 50,000원짜리 달래? 오빠! 그러면 안 되지! 반말하지 말래. 그래요? 응. 오빠, 내가 반말해서 기분 나쁜 거야? 어. 오빠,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저 모자랍니다. 그러니까 이해해 주세요. 예, 아, 5만 원짜리 주지 그랬냐, 씨부라. 그죠? <laughs> 아무튼 간에. 어우. 아니, 오빠, 아이고, 안 줘도 되네. 아, 주지 마라, 에이. 그럼 가져갈래, 오빠. 아, 예. 가서 저기 정중하게 사과드려야죠. 그렇지. 정중하게 사과드려. 응. <laughs> 아유, 자, 아이고. 지금 몇 시야? 몇 시? 5시 40분이야? 어머, 내가 도대체 몇 시간을 한 거야, 지금? 2시간 반 한 거야? 어휴, 내가 미쳤구만. 내가 이게 지금 누가 절제를 안 해주면, 누가 이렇게 막아주지 않으면 내가 이지랄이요, 항상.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지랄 떠네. 그래서 여태까지 어떻게 했어? 내가 장사 딱 한 번밖에 안 했지. 2시간 반 동안 내가 장사 딱 한 번밖에 안 해. 얼마나 깨끗한데.
이거 팔려주더라고. 팔려. 아까 고생했다고 이거 줘. 응. 그리고 팔려 너한테 신미아리 해달래. 신미아리 해달래. 응. 응. 아니, 한 번 받으면 끝이요. 한 번 받으면 끝이요. 응. 그래, 받으면 끝이요. 응. 자, 그래. 자, 뭐 비비각시하고 꽃길 그리고 신미아리가 나. 신미아리. 연모, 이렇게 남았네. 해서 자, 그거를 쭉 또 계속 이어지기 전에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엿 먹는 시간 왔습니다. 자, 엿 하나에 3,000원, 두 개 5,000원인 게 우리 엿 먹고 합시다. 자, 엿 하나씩만 사주세요. 아셨죠? 그래, 하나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엿 가자! 자, 엿은 강매하지 말고, 자, 드실 분들 다시 돌아가 싫어요. 안 못 가요. 이라는 꽃길이라 이제 다시 사랑하요. 몰라서 더러운 길 알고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이 웃음 사랑. 야! 음악이 마음에 안 들어? 다시 돌아가 싫어요. 난 못 가요. 이라는 꽃길이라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자, 흔들어 괜찮아. 몰라서 더러운 길 알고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더해, 해도 돼. 나 괜찮은 웃음이 꽃길. 오, 잘한다. 자, 다시.
다시는 못 살아. 사랑은 너무나 아파. 사랑이 또 무슨 사랑, 꽃길이 또 무슨 꽃길. 아이고. 자, 이제 또 나. 이제 확실하게 자신감 있게 한번 쳐봐. 응, 어차피 나왔잖아, 그지? 얘가 끼가 있네. 어우. 야, 아까! 나랑 반땅이야. 지쳐버릴까요? 처음 느낌 그대로 우리 서로 이거도 내 개냐로 흔들어 그냥. 세상에 사랑이 어찌 정복될까요? 저리 원한 열망으로 이루어진 거죠. 힘내고 세상이 우리를 갈라놓아도 나 비빈강 얘가 돈 밝히고 앉아 이거. 이 세상 끝에 서라도 당신을 기다릴래요. 오로지 당신만이 내 가슴에 흰눈입니다. 영원히 영원히. 얘가 목적이 따로 있었구만.
지금 음악이 안 맞는 거야 지금. 지금 머리가 복잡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그래, 머리 복잡할 때 무조건 흔들어. 그냥. 세상이 그 돌아도 나 비가 심해요. 나는 나 한번 그대서라도 당신을 기다릴게요. 오로지 당신만 사는 이유입니다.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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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아이고,
너와 입술이 날 때부터 모든 게 달라질 줄 알았는데 별거 없어.
이 노래 몰라? 야, 모르네.
넌 다른 게 없어.
응, 응. 야, 됐어. 엄청 까다로운 애야. 아이고, 그 수준 낮은 노래는 안 한대. 응, 고생했어. 응, 이제 들어가도 돼. 아이고, 코자 어른들한테 배꼽 인사하고, 아유, 야, 콧잠등에 땀이 맺혔네. 아이고, 머리 돌리는 건 확실하게 배웠네. <laughs> 아이고, 나는 엄청 대단할 줄 알았는데 기억에 남는 건 이거밖에 없다. <laughs> 자, 연모 갑니다. 연모. 연모 갑니다. 연모 갑니다. 그렇지. <laughs> 자, 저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잊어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란 돌아가는 길을 몰랐다. 시간이 우리 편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나. 천번이고 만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만 당신 떠나서 나도 못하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쉬어 이제 쉬어. 이제 끝났으니까 쉬어. 안 쉬어도 돼. 쉬어 쉬어. 괜찮아. 못하면서 사랑 앉아서 푹 쉬어. 괜찮아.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 있는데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이 우리 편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 멈출 수 있나. 천번이고 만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만 당신 떠나서 나도 못하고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낮 공연은 여기까지 멈출까 합니다. 여기서 멈추고 저희도 밥 먹고 저녁 공연. 이제 저녁에는 또 다른 공연으로 또 우리 팔려님과 우리 전팔리, 또 우리 전팔리 우리 오라버니하고 이렇게 해서 또 같이 하는 공연까지 해가지고 색다른 모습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 버드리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자, 우리 꾸러기 팀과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또 끝까지 남아서 이렇게 또 박수 쳐주고 응원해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녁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저녁 식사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